어, 단독 공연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 또 단독 공연은 또 오랜만인 것 같고, 음, 되게 가깝네요. 이렇게 <laughs> 이게 거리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가까이서 하니까 조금 네, 긴장되네요. 음, 다들 이렇게 얼굴, 네, 아는 얼굴도 있고 처음 뵙는 분들도 있고, 있는 것 같고. 음. 어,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첫 곡으로는 저의 출근을 알리는 퇴근길 들려드렸습니다. 오늘 일하고 오신 분 계신가요? 오늘 일하다가 퇴근하고 왔다. 주말에 일하시는 네, 엄청난 분들 없군요. <laughs> 네, 없는 거겠죠? 네. 아, 여기 있으시구나. 어, 네, 주말에 일을 하셨구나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아니, 첫 곡 퇴근길이고 두 번째 곡은 조금 어, 발랄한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요. 사실 이 노래는 나름대로 원래는 좀 공연의 후반부에서 많이 하는 곡인데 제가 일부러 앞쪽으로 땡겨왔어요. 왜냐면 제 공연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많이들 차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처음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곡을 하면서 좀 분위기를 좀 뭔가 활발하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 곡은 서른이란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. 제가 그 만, 우리 만 나이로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다시 서른이 됐어요. 제가 서른, 서른 딱 됐을 때 이 노래를 발매를 하고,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. 그리고 지금 이 년 뒤에 다시 만 나이 서른이 돼서 아, 이거 좀 더 불러도 되겠는데? 라는 생각으로 <laughs> 다시 들고 와봤고요. 어, 저랑 혹시 나이가 같다. 구십이 년생 우리 친구, 어, 우리 만 나이 서른을, 어, 몇 분 계시나요? 구십이 년생. 네, 다들 어려 보이셔서 구십이 년생 같아 보이지 않지만, 아무튼 이거를 같이 하기 전에, 아니, 네, 제가 부르기 전에 같이 할 부분을 제가 미리 알려드리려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좀 긴장을 풀고자, 사실 저의 긴장을 푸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서른 후반부에 보면 별거 없습니다. 어, 이제 우리 이십 대가 가고 이제 삼십 대를 저희가 맞이하는 그 가사로 bye bye 나의 이십 대, hi hi 나의 삼십 대 이런 가사가 있어요. 그래서 bye bye hi hi 이걸 같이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뒤에 이제 한국어로 잘가 나의 이십 대, 안녕 나의 삼십 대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bye bye hi hi, 잘가 안녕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? 그 부분? 딴딴딴 해주시면 제가, 아, 여기 기타 잠깐, 네. 음. 아, 거기가 아닌가?
아, 그렇게 들어가는구나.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면 해야겠다. 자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바이, 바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아, 나의 이십, 삼십 대, 아, 저, 하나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이 타이밍을. 저, 두 번째부터 들으면 안 돼. 바이, 바이, 나의, 오케이, 오케이. 바이, 바이, 나의 이십 대. 오케이. One, two, three, four. Bye, bye, 나의 이십 대. Hi, hi, 나의 삼십 대. 그래도 아직까지 내 마음은 십 대, 십 대, 십 대. 어, 어, 잘 가, 나의 이십 대. 안녕, 나의 삼십 대. 요렇게. 아시겠죠? 네, 대충 어디인지 아시겠죠? 네, 여러분들 다들 잘 따라하실 거라고. 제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바보 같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, 조금만 더 나가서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요. 제가 아까 어, 들으셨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내 맘은 십 대 하면 여기 있는 분들이 십 대, 여기 있는 분들이 십 대. 너무 어렵나요? 우리 그 한국 분들 노래를 다 잘하기 때문에 십 대, 십 대, 십 대 한번 이 부분만 해볼게요. 아직까지 내 맘은 십 대, 십 대. 어, 어, 잘 가. 어, 너무 좋다. 오케이. 내가 이거 정말 하고 싶었었는데 멘트를 까먹어서 못한 경우 공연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네, 오케이. 좋아요. 그러면 만 나이 서른, 서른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어? 그,